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정병태 교수입니다. 필수! <laughs> 오늘은 ChatGPT를 활용한 원어민급 영어 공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책에도 자세히 소개되어 있지만 ChatGPT가 2022년 11월 말에 출시된 이후에 ChatGPT 사용자 서비스가 100만 명을 달성하는 데 소요된 시간은 고작 5일 뿐이었습니다. ChatGPT 사용자 서비스가 1000만 명을 달성하는 데는 40일이 걸렸습니다. ChatGPT 사용자 서비스가 1억 명까지 돌파하는 데는 2달이 걸렸습니다. 제가 ChatGPT를 써보니까 그 파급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. 제가 ChatGPT를 강의하고 연구하고 활용해 보니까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들을 PC를 통해서 그리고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